그래서 뭔가 보여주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전시에서는 가장 큰 컨셉으로는 우리 삶을 여러 가지 공예로 둘러싸여 있고 그것들을 우리가 사용하면서 우리 일상이 채워져 가는 거를 좀 친숙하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전시를 평범의 세계 이로운 공예라는 타이틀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전시에 참여한 작가들의 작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했는데요. 모든 작가의 작품이 다 있지는 않고 저희 여기는 20명의 작가들이 있는데 앞에는 9명의 작가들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마시는 그런 컵부터 화병이라든지 옷칠 그리고 금속 여러 가지 것들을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고, 그리고 그것들이 한눈에 보여졌을 때 내 취향이 뭐지 하고 생각하고 좀 전시를 천천히 들어가 볼 수 있는 그런 도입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는 세 가지 파트로 만들었는데요. 여기는 가장 고요한 움직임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공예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딱 들어왔을 때 작가의 작품 뒤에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라든지 고민들을 조금 느껴보실 수 있도록 약간 노동집약적으로 작업을 하시는 작가님들을 여기다가 먼저 좀 디스플레이를 했어요. 그래서 이인진 작가님, 그리고 여기 도자 이진희 후하이라는 작가가 있는데요. 도자 같은 경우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친숙한 소재이기 때문에 똑같은 도자라도 약간 다양하게 작업을 하는 그런 차별화를 둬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렇죠. 요거는 세 번 소성을 하는 작업이에요. 먼저 기물을 만드는 게 아니라 유약을 먼저 만들어서 저온으로 구운 다음에 그거를 조각조각 잘라내서 퍼즐처럼 맞춘 후에 기물에 붙이고 투명 유약을 발라서 다시 구워내는 형태로 작업을 하는 독일에서 지금 활동하는 작가입니다.
작품이 좋더라고요.
그죠? 너무 좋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박성철 작가의 작품을 보실 수 있는데요.
공예의 확장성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거기는 앉아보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laughs> 네.
아유, 근데 여기
그래서 만져보시면서 실제로 작품 만져보고, 그리고 이게 사실 쓰임이 있는 스툴이다 보니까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실제로 앉았을 때 어떤 느낌인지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했고, 여기 보시면 이 작은 실제로 식기로 사용되는 제품들인데, 여기 이렇게 조각으로 홈이 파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망치질한 자국이에요.
음.
망치질한 자국에 이제 그대로 보여주는 그 금속의 기물에다가 옻칠을 해서 일상생활에 쓰였을 때 굉장히 편하게 부식하는 부분 없이 쓰일 수 있도록 작업을 했고, 이것들을 모아서 저 뒤쪽에 스툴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끼워져서 하나의 스툴이 완성이 되고요.
아, 뒤집어서 또 그쪽도.
네, 저 부분을 좀 앉아보실 수 있게끔 제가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이는 작품은 중국 작가 작품인 후아잉 작품입니다. 이 작가 같은 경우는 중국 경덕진에서 작업을 하고 있고, 경덕진이 가장 이제 유명한 게 백자랑 청화예요. 백자가 굉장히 고품질이고, 여기가 옛날에 이름이 창난이에요. 창난이라고 해서 차이나의 어원이 바로 이 도시에서 나왔고, 창난에서 나온 그 흙이 뼈가루 성분이 많다고 해서 본차이나라는 이름으로 그 흙을 부르게 됐는데, 그 흙을 사용을 하고 다양한 색깔의 파란색 안료로 점묘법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이런 산수화의 형태를 만든 작가입니다. 그래서 만져보시면 약간 레이어가 있어요. 그래서 올록볼록한 저부조 형태로 만들어져서 흙물을 그 백자 흙을 물에 개어서 그걸 부은 다음에 말리면 이렇게 약간 깎아내는 기법으로 해서 저부조 형태를 만들고, 그 위에 청화로 이렇게 점점점 찍어가지고 이런 아름다운 산수화를 만드는데요. 여기는 하늘과 땅이, 아니, 하늘과 물이 구분이 없이 여백으로만 표현되어 있는데, 이 형태조차도 이제 그 동양화의 기법 그대로 해서 굉장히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중국 작가죠?
네, 후아잉이란 중국 작가.
네. 네.
한지가 이렇게 휘어지지 않게 하는 데는 경덕진 방법을 예, 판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판이, 네, 맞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판이 커질수록 잘 휘어지고 깨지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표현해야 되니까.
거의 이 웨일에다가 넣는 길이가
크게 무게에 따라서.
맞아요.
휘어지는
이런 게 나오고.
경덕진이 가지고 있는 방법하고 좀 달라요.
이 작가는 사실은 만져봐도 된다고 이제 했는데, 네, 저희는 이제 좀 안전상, 네, 투어를 할 때, 이렇게 도시 투어를 할 때만 만져보실 수 있게, 네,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만져볼게요. 그렇구나. 여기서부터 쭉 합쳐서.
이쪽으로
한지를 염색하여 만든 한지 염색.
여기는
좋은 생각이 예, 예, 예.
여기는 한지에, 각이 남아있는 한지에다가 커피로 염색을 해서 작업을 하는 유정혜 작가님의 작품이고요. 청주 출신 작가님이세요.
아, 유정혜 씨요?
네네. 그래서 그 한지의 원료인 각이
한지, 커피,
어우, 스케일 엄청 크게 했네.
그대로 표현되어 있고 위에부터 아래까지 그라데이션을 통해서 하나의 이렇게 모빌처럼 만들어서 1026개의 작품이 매달려 있고, 그러니까 하나의 이렇게 사색을 할 수 있는 공간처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유정혜 씨는 알죠? 아, 유정희 씨 작품이 확 바뀌었네. 일전에 카페 가지고. 그러면 혹시 먼저 그 남수주부 뭐 이런 애들 알아요?
들어가서 보시죠. 아니, 커피로
몰라요? 아, 한참 내가 강의할 때 11년도?
여기에 몇 배접에 얼마큼이 되어 있는지 물티슈에
아, 내가 20년도요. 4년까지 강의했는데.
예.
<laughs> 너무 예쁘다. 아, 유정희 씨가 어쩌면 이렇게 바뀌었네. 완전 바뀌었네요.
첫 번째 섹션을 조금 노동 집약적인 그 작가분들의 작품으로 좀 에너지를 보여줬다면, 두 번째는 좀 환기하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친숙한 사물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기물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는 최영철 작가의 작품이고요. 이 금속은 기본적으로 용접이나 땜질을 통해서 작업이 완성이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용접이나 땜질 없이 그 접기 기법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이게 사실은 굉장히 금속이 어려운 기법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사진에서 보니까 약간 과일을 담아놓는 트레이로도 사용을 하시고,
과일이 담아지나?
네네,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렇구나.
이거 만지시면 돼요.
이거 하나.
금속 만지면 지문이 그대로 남아가지고.
그쵸, 그쵸. 아니, 이게 접기가 진짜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접어서. 네. 그러면 이게 어깨가 다 이게 다
김규태,
소개를 하는 자리를 가져서 역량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가지면 작가분들도 공모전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보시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이게 랜딩도 하고
네, 57, 편소정 57.
네, 박선민의 유리병. 네, 이 작품 류지안의 자개 작품입니다. 류지안의 자개. 박영호. 네, 이번 전시 변모하는 한국 공예의 단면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순은, 단동, 적동, 네, 금속 작품입니다. 한지 파라솔, 한지 파라솔. 박문열, 백동과 나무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권중모, 빛, 네, 과거 하문석 돗자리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네요. 이상 청주 한국공예관에서 전해드렸습니다.